오늘 같이 진행할 무료 채굴은 오아시스입니다. Grass와 비슷한 depin 방식의 무료 채굴 플랫폼인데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만 설치해 주시면 Grass와 동일하게 채굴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DePIN 플랫폼의 선두주자이자 대장격인 Grass가 이렇게 최고점 3달러까지 찍으면서 다른 depin 채굴 플랫폼들의 성장 가능성을 잘 열어준 모양새인데요. DePIN 플랫폼들은 투자사나 호재 발표 전 미리 초기 진입하셔서 파밍하는 게 중요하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세팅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아시스는 분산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AI 모델 상호작용을 하는 omnichannel AI 네트워크 플랫폼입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이메일 계정을 생성해줍니다. 그럼 입력하신 계정으로 이렇게 인증 메일이 오는데 verify 클릭하셔서 인증을 해줍니다. 좌측에 다운로드 탭으로 이동하셔서 운영체계에 맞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거나 이 부분 클릭하셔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줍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더 가볍게 채굴할 수 있으니까 확장 프로그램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용자명을 입력해줍니다. 처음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이렇게 웨이팅이라는 문구가 뜨는데 잠깐 기다리시면 본인의 CPU와 그래픽카드가 확인되면서 파밍이 시작됩니다. 추가로 좌측 크레딧 탭에서 미션을 완료하시고 포인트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Grass와 동일하게 간단하게 파밍할 수 있는 DePIN 플랫폼이니까 영상 보시고 같이 파밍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